자, 오늘도 부산에 왔습니다. 아우, 참, 오늘은, 어우, 제주도, 야,
썸네일 찍어도 썸네일 아, 썸네일 찍어야 돼?
썸네일이 뭔데?
썸네일 몰라? 그 유튜브에 그거 뭐 그 뭐 화면에 있는 그거 있잖아. 그거
똑똑하네. 인트로, 인트로 시작하는 거. 이야. 자, 오늘은 가족 삼겹살입니다. 아, 참.
썸네일 찍으라고 하진 않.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자, 자, 이제 다 익었습니다. 애기들용 목살, 어른들용 삼겹살. 어우.
불이 세졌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항정살엔 갈매기살 조금씩 있습니다. 끼룩끼룩. 자, 삼차로 양념돼지 갈비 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달콤한 양념돼지 갈비랍니다. 아, 판도 바꾸고 맛있게 먹어야지.
아빠 줘봐. 아빠 줘봐 나.
알았어. 갈비 완성됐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잘 먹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물 비비 나오겠습니다. 오늘의 식사 마지막을 장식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부산호이 진짜 기분 좋네.